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키고 있는 것들 중에 두 개가 안 이어지는 게 있어요. 일단 동사표 쓰는 거는 되게 잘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동사표에 쓰는 게 어떤 목적지로 가는 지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 지도를 보고 목적지로 간다라는 얘기는, 목적지로 가는 것은 이제 출력을 하는 거예요. 뇌에서 만든 조합한 정보를 손으로 써서 출력을 하는 영작이 될 수도 있고, 뇌에서 만든 정보를 입으로 출력하는 회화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맞는 방향으로 맞는 문장을 써내거나 말로 해내기 위해서는 지도가 필요한데 그게 동사표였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뭐가 있냐면은 동사표, 지도는 갖춰져 있어요. 근데 문제는 영작을 하면은 영작에서 그동안 동사표에서 배웠던 걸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수업에서 이 영작과 동사표를 이어주는 작업을 오늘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작을 계속해서 시키게 될 거예요. 안 되는 영작을 계속 시키면서 되는 쪽으로 만들어 갈 거고, 동사표를 떠올리면서 하도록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아이가 딱히 영작을 할 때 동사표를 막 고심해서 떠올리고 막 애를 써서 떠올리고 막 이러려는 생각 자체를 안 하는 게 보여요. 쉬엄쉬엄 그냥 설렁설렁 영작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둘 중 하나인데, 예전에 어디선가 영작을 배웠던 기억이 있거나 그런 습관이 잡혀 있어서 그냥 그때처럼 하듯이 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언젠가 영작을 했던 것들에 대한, 잘못 영작을 하던 것들에 대한 습관이 잡혀 있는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정확히 어떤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내지는 그냥 실행 자체에 부담이 없는 케이스일 수도 있는데, 좋은 걸 수도 있고 나쁜 걸 수도 있습니다. 아니, 나쁜 건 아니죠. 뭐 잘만 쓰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그거를 안 맞게 그냥 대충 하려는 거를 맞게 하는 거를 조금 힘들더라도 뇌의 힘을 써서 의지력을 써서 그렇게 하는 쪽으로 하고, 반복해 가면서 제대로 그거를 더 쉬워지게 만들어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는 작업은 지도를 보고 길을 찾아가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은 손으로 써내지만 나중에는 이것을 입으로 말하게 하고 그것을 더 빨리 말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훈련 과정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거예요. 일단 오늘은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것만 오늘 만약에 만들어낼 수 있다면은, 글쎄요. 이게 몇 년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딴 데서는. 왜냐면은 어디 보내놓고 뭐 한다고 해봤자 안 되거든요. 영작을 못 해요. 아이들이 다. 네, 여기까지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